안녕, 나는 유미. 광주교육대학교 22학번 파릇파릇한 새내기지. 요즘 나의 고민은 13개 과 중 무슨 과를 가야 할지 고민이야.
무엇보다 과잠이 예뻐야지.
아니야, 동기들끼리 잘 뭉쳐야지.
에이, 과외가 잘 들어야 최고지.
아, 과잠이 먼저지.
과외가 먼저지.
아, 과잠이라니까.
돈을 벌어야지.
당신 뭐야?
어허, 나는 수학과 세포. 35년간 이 수학과를 이끌어왔지. 너희들 어느 과에 가야 할지 고민하는 것 같은데 이 몸이 고민 해결해 줄게.
하, 우리 학교 과제도 많고 시험범위도 넓다는데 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지금 또 공부해야 되나?
그게 뭐야. 내가 원하던 대학생활은 이런 게 아니었다고. 놀고 싶어. 술 먹고 싶다고.
야야, 진정해. 여기가 어디야? 수학교육과잖아.
아, 공부하기 싫은데.
새내기, 벌써부터 학점 걱정이야? 걱정하지 마. 여기는 수학교육과잖아.
자, 받아. 우와, 선배님!
3년치 족보는 기본에다가 선배들이 챙겨주는 시험 꿀팁까지. 어때? 이 정도면 학점 걱정은 없겠지?
이게 바로 수학교육과?
아, 배고파. 뭐 먹지? 어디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 사람 없나?
아, 배고파, 배고파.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서 배고파 죽겠네.
야, 굶어. 우리 유미 이번 달 또 달리는 거 몰라?
아니, 그렇다고 밥을 굶어? 오늘 단수 연습하려면은 유미 맛있는 거 먹어야 한다고.
그러려면 저기 있는 패션 세포를 오라고 해야지. 어제도 유미 옷 샀잖아.
그건 모르겠고 우리 유미가 제일 멋있고 제일 행복하면 된 거야. 더 행복해지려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한다고. 잠깐! 뭐. 그런 건 걱정하지 마. 수학과 선배들이 다 알아서 해준다고.
우리 유미 너무 인기쟁이잖아. 수학과 너무 화목하고 좋다.
아싸, 맛있는 거 몽땅 먹을 테다. 게다가 수학과에는 선후배 간 친목 도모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아주 우리 수학과는 가족 같은 분위기야. 짜잔! 수학과 너무 좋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배부르다. 어? 여기는 뭐지? 우와, 여기가 수학과 과방이라는 곳이구나. 소파도 있고, 담요도 있고, 충전기도 있고, 여러 가지 게임들까지? 여기서 동기들이랑 맛있는 거 시켜 먹으면 정말 좋겠다. 어?
야, 너 내일 동명동 약속 안 까먹었지?
김유미님, 1월 교통대금 12,500원 출금되었습니다. 남은 통장 잔고는 3,000원입니다.
아, 맞다. 내일 약속 있었지. 약속 나가려면 예쁜 옷도 입어야 되고 돈도 필요한데.
와, 비상 비상 어떡하지? 유미의 통장 잔고가 3,000원이라니. 어떡해, 우리 유미의 대학생활을 즐거워해야 하는데.
허허, 돈이 걱정이구나. 그건 걱정할 필요가 없어.
수학과 대표님?
수학과에는 과외 제의가 많이 들어오지. 기회를 잘 잡으면 많은 과외를 할 수가 있다고.
그리고 수학과에 들어오면 이공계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풍족한 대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와!
거울을 보니 교대에 오기 위해 노력했던 시절들이 생각나네. 작년 이맘때는 광주교대 합격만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었는데 이제 대학생이 되었으니 과 사람들이랑 즐겁게 노는 그런 생활 하고 싶다.
으차! 뭐야, 너 또 내 얘기하고 있었네.
또 오셨네.
아?
근데 수학과는 공부만 하는 거 아닌가?
뭐라고? 공부만 하는 거라고? 잘 들어봐. 봐봐, 수학과 행사가 얼마나 많아. 신입생 환영회, 개강 파티, 학년 간 대면식, 번짝식.
배수구, 말모임, 어우러져 등 소모임 행사까지. 이래도 수학과가 공부만 하는 거라고? 놀긴 얼마나 잘 노는데.
수학과 세포님, 유미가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 하던데 다양한 과 사람들과 잘 놀 수 있을까요?
그럼, 물론이지.
잘 봐. 이렇게 많은 동아리와 자치기구 곳곳에 수학과 선배들이 함께한다고.
우와, 저 벌써 상상돼요. 수학과 동기들 선배들에게 사랑받는 유미 모습.
그러면 이제 선택하러 가볼까?
우리 동기할래?